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스타입니다. 오늘 또 홈카페 투어 남양주에 왔습니다. 정말 홈카페를 잘 꾸며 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바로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o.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근데 일단 공간이 너무 깔끔해요. 되게 이상적인 홈카페 같은 느낌이 들어가지고. 일단은 저희 자기소개 한번.
아, 안녕하세요, 올치 여러분. 저는 헤드 바리스타로 일하고 있고요. 박형준의 홈카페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습니다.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바리스타세요?
시작한 지는 얼마 안 됐어요. 한 십 년 정도 화장품 개발을 하다가 바리스타 한 지는 삼 년 조금 넘었죠.
저희 채널에도 나이가 있는 상태에서 본업을 하시다가 바리스타에 관심을 가지시고 전향하시려는 분들이 많으세요.
네네. 처음에는 저도 되게 어려웠어요. 제가 시작을 바리스타 자격증을 먼저 따고 면접을 한 진짜 이삼십 군데 넣었는데 두세 군데 정도에서 연락이 왔어요. 경험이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래서
면접을 보는데 스페셜티 로스터리 카페였어요. 근데 대표님께서 지하로 데리고 내려가시더니 커피 하지 마라. 두 시간 동안 저를 설득을 시킨 거예요.
어.
나이가 정말 많아서 안 돼. 그냥 딴 거 해. 거기서 담배 두 갑을 딱 피시는 거예요.
네.
<laughs> 이 차 면접 다음날 달려오라고 해서 갔죠. 또 지하실로 데려가더니 똑같은 얘기를 하시는 거죠.
하지 말라고?
<laughs> 와이프랑 한번 와라. 와이프를 설득시키고 <laughs> 결국은 떨어졌어요. 그 대표님한테 정말 고마운 게 그분 때문에 지금 제가 이렇게 있지 않나. 자극을 너무 많이 받았어요.
네, 이거.
커피 네가 생각하는 것보다 정말 힘들다. 햇살 바라보면서 이렇게 커피 한 잔 하는 게 아니라 정말 어렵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때 포기하려고 했었어요. 사실은 이대로 포기할 수 없다 해서 프랜차이즈를 잘 들어갔어요. 거기서 조금 배우다가 매니저로 스카우트 해가신 거죠. 개인 카페에서 일하고 있고 지금 점장까지 정말 열심히 하고 있죠.
음. 성공적으로 전향한 케이스라고 할 수 있겠네요.
되게 힘들었어요. 그 사장님이 얘기해 주신 게 기억에 남는 게 네가 하려면은 진짜 두세 배는 남들보다 열심히 해야 된다. 그래야지 겨우겨우 따라잡을 수 있다. 그래서 누구보다 조금 더 열심히 했던 그런 케이스예요.
사 년 하셨잖아요. 어떠세요?
나이가 사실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지금은 너무 재밌어요. 안스타님 오백 명일 때 제가 구독을 했어요.
아, 진짜요?
예, 그래서 마누스도 이 스페셜리타도 안스타님께서 이제 쓰셨던 영상 보고 제가 구매했던 거고. <laughs>
그럼 그때부터 홈카페에 대해서 또 아신 거네요, 그러면?
그죠. 이거를 시작으로 제가 집중적으로 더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어떻게 보면?
불과 한 육, 칠 개월밖에 안 됐거든요. 장비 소개 한번 해드릴게요. 네, 네. 이거는 샌드박스 스마트 로스터예요. 안에 드럼통이 있어요.
네.
드럼통을 빼서 생두를 넣고 닫아서 이제 예열을 해주는 건데 백오십 그램인데 보통 백이십 정도 쓰시는 게 가장 좋아요.
아, 네.
백오십 쓰면은 언더날 확률이 많고 조금 타버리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더라고요.
아, 그러면 로스팅까지 직접 하세요, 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원두가 다 제가 로스팅 했던 거고, 근데 이게 좋은 점이 프로파일을 다 자기가 만들 수가 있거든요.
아, 그래요?
저소음에다가 저배연에다가 예열도 되게 빨라요. 로스팅 되는 과정에서는 그렇게 연기가 많이 안 나고 배출하는 과정에서 파 터지면서 그때 좀 냄새가 나요. 이 차 파까지 제가 가봤는데 그때 연기가 너무 심하게 나서 안 되겠더라고요. 보통은 라이트 로스팅을 하고 미디움, 뭐 시티 이 정도로만 하고 있어요.
이거는 그럼 얼마 주고 사신 거예요?
구십구만 원 주고 샀어요. 쿨러가 십오만 원 정도 하더라고요. 쿨러 별도로 하셔야 되기 때문에 쿨러는 안 샀는데 영상을 몇 개 올린 적이 있어요.
아,
그 수입업체에서 쿨러를 선물로 주셨어요.
그러면 추천해 줄만 하세요?
매장에서 샘플 로스터로 쓰기에는 애매한 포지션이고 집에서 쓰기에는 간단하게 뽑고 먹을 수 있는 그 정도는 돼요. 이따가 한번 보여드릴 건데 아, 정말 최고의 가성비가 아닌가.
네.
아, 재밌게 재밌는 거 하나 보여드릴게요. 로스팅을 안 할 때는 이 불이 꺼져요. 로스팅을 이제 전원을 끄면은 꺼지고 이제 켜지면은 이제 로스팅을 하고 있다.
아, 대박.
<laughs> 로스팅 하고 있다.
나 집에서 로스팅을 지금 하고 있다. 안 하면 이게 켜지고.
네. 냄새 조심해라. <laughs> 그리고 집에서 재밌게 할 수 있는 게 뭘까 하다가 꾸미게 됐어요. 이것도 제가 이제 다 스티커 제작해서 쇼룸에 있는 그런 느낌으로, 이제 아무래도 생두가 산에서 재배되다 보니까 산이랑 이제 flavor 색으로 약간 맞췄어요.
와, 이거 봐봐.
<laughs>
와, 대박이다 진짜. 이건 뭐지? 이거 반킷은 처음 보는데요?
네, 오만 원대 distributor인데 마감이 되게 좋아서 쓰고 있어요. 에어 tamper라고 누구나 tamping해도 균일하게 삐뚤어지지가 않아요.
이게 그라인더는 미뇽 이런 것 같아요.
욕심도 없고 정전기도 없어서 에스프레소만 쓰고 있습니다.
음, 때만 이거 굉장히 탐나요. 이거 되게 너무 깔끔해 보이지 않아요, 이거?
이거는 헤어드라이기 거치대예요. 모던하우스에서 이거 팔아요. 그 모든 portafilter가 다 거치대요.
이게?
양면 테이프. 근데 절대 안 떨어져요.
아, 양면 테이프.
드라이기 거치대다 보니까 무게가 상당히 잘 버텨요.
그리고 요 밑에는 이제 플레어 프로.
이거는 제가 캠핑을 좋아해서 캠핑 가서도 아... 에스프레소를 퀄리티 있게 먹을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거를 키기 조금 애매할 때 전기가 없다 보니까 이거를 사용해요. 가격이 삼십사만 원 주고 맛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좋아요.
비싸지 않나요? 이것도 다 만드신 거예요?
네, 그거 저한테 프린트해서 다 만들었어요.
와, 이거
디자인도 제가 다 해서 다이소에서 한 이천 원에 산 건데 이렇게 팔더라고요.
아, 이거 너무 좋다 진짜.
네네, 그쵸.
브러쉬 같은 거 어디다 놓을지 처치곤란할 때가 많은데 이거 너무 깔끔하게 해놓으셨네요.
네, 너무 편해요.
에스프레소 머신은 마누스 우드 커스텀이 돼 있는 건가요, 이게?
네, 우드 커스텀이고 인스타에서 보고 제가 바로 샀어요. 근데 이게 안 팔더라고요, 이제.
근데 왜 이쪽 한 면은 없어요?
생각이까지. 아, 한 면에 있다가 제가 마누스로 핸드드립 추출하는 법을 알려드리려고 뉘앙스가 약간 핸드드립 느낌으로 뽑을 수 있어요.
응. 어, 진짜 궁금한데요? 그것도 조금 이따가. 여기는 약간 black and white 톤이고 여기는 약간 화이트랑 우드 톤이네요. 넘어와서 여기가 이제 브루잉 세션이네요. 이케이.
가족의 설득을 좀 많이 필요로 했어요.
그죠? 이거는 뭐 가격이.
<laughs> 네, 가격이 이제 후덜덜하다 보니까 구매를 하고 나서 설득을 했어요.
네. 아, 구매. <laughs>
<laughs> 바꿨는데 아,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보고 있어도 맛있어요. 이렇게 보고 있어도.
아, 맞아요. 아, 타라오포라고 직접 제작을 하시더라고요. 오만 원대에 샀어요.
이게 S가 싹 빠져요.
요게 딱딱딱 걸려가지고 좋더라고요.
아, 근데 여기서 진짜 홈카페 중요한 게 선정리인데 이런 것도 너무 깔끔하게 해놓으신 것 같아요. 타임 스마트.
네네. 안 쓴 지 한 달 넘었어요. <laughs> 처음에는 레시피 진짜 많이 만들어가지고 해보기도 하고, 근데 맛은 균일하게 아무래도 잘 나오다 보니까 이거는 그냥 테스팅할 때 당근에 내놨다가 안 팔리더라고요.
아, 여기서 한마디 해주세요.
<laughs>
<laughs> 당근.
아, 당근마켓 여러분들, 아, 제가 <laughs> 싸게 내놓겠습니다. 언제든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연락 주시고.
절실하신 분들 제가 네고 해드릴게요.
굉장히 도구들이 다양하게 있네요.
네네, 이거는 오리가미, 홀츠클로츠, 킨토 오씨티.
네.
여기는 로비 오삼구라고 다이아몬드 패턴이 이제 오백삼십구 개가 있는 <laughs> 씨비에스씨 바턴리스.
구나. 오! 블랙도 있구나.
네, 저는 개인적으로 이 dripper 진짜 추천해요. 클린컵 너무 좋아요.
아, 흔히 보지 못하는 dripper들만 이렇게 좀 쓰시네요.
검은색으로 바꾸고 이 전체를 다 검은색으로 바꾼 거죠. 그래서 도자기 dripper를 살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가 된 거예요. 기능적인 거는 뭐 안 봤어요. 사고 나서 연습해보자. <laughs>
<laughs> 그러면 이렇게 다 구성하는데 한 비용이 얼마 정도 생각하면 될까요?
비용은 팔백만 원 정도. 그 대신에 이제 말코닉을 포기하신다면은 오백만 원으로 떨어지겠죠.
일하시는 매장보다 더 좋은 장비가 집에 있지 않나 싶어가지고.
어, 그라인더는 훨씬 좋아요. <laughs> 카페에서는 일만 해야 되잖아요.
어...
연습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집에 와서 연습하고 연습할 결과를 직원들한테 얘기해 줍니다. 직원 교육을 많이 해야 되다 보니까 제가 모르면 안 되잖아요.
아...
그래서 연구하고 혼자서 공부하고 혼자서 하려니까 아무래도 한계점에 좀 부딪히긴 하거든요. 그럴 때는 안스타 채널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다 설명을 해주셨는데 이쯤 되면 커피 맛이 진짜 너무 궁금하거든요?
네. 로스팅부터 해볼까요? <laughs> 생두 백이십 그램 미리 담아놨고요. 샌드박스 스마트라고 어플을 다운받으시면 되시고 공식 프로파일이 있거든요. 처음 하시는 분들은 공식 프로파일을 실행을 해주시면 되고, 로스팅 히스토리에 보시면은 이제 제가 여태까지 로스팅 했던 기록들이 남아있어요. 생두 무게랑 원두 무게랑 손실률을 알 수가 있어요. 기록도 사진을 찍어서 남겨줄 수 있어요.
태블릿이면 아무거나 돼요?
아, 다 돼요.
뭐 핸드폰도 되고 앱만 다운받으면 되는 거죠?
핸드폰도 되고. 네네. 네. 열은 얼마나 줄 거냐. 네, 팬은 구십 퍼센트를 열어주겠다. 초는 드럼 속도.
이야, 드럼 속도까지 정할 수 있어요?
네. 네네. 그래서 로스팅 시작 버튼을 누르면은 닫아서 예열을 시켜주고.
네. 여기에서 뭔가 걸리... 와, 뭐야 이거는. <laughs> 아.
<laughs> 이거 뭐 특허 받은 건데 너무 좋더라고요.
그럼 여기에서 버튼을 누르는 게 아니라 다 여기서 하는 거예요?
다 여기서 이뤄져요. 예열은 오 분 정도 걸릴 거고.
음... 지금 이렇게 생두를 여기 드럼에 넣어 놓으셨습니다. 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또 빨간색 볼이 또 들어와 있고, 속도가 생각보다 빨리 올라가네요. 지금 이 분 삼십 초 지났는데 백오십 도거든요. 근데 이렇게 로스팅하고 연기 나고 하면은 아내분께서 혹시
네. 아, 춥다. 문 닫아라. <laughs> 문을 열어놔야 돼요.
문을 열어놔야 되니까
이 차 크랙까지는 절대 가지 마세요. 등짝 스매싱 맞을 수도 있으니까.
다들 <laughs> 어, 네.
<laughs> 이렇게 되고, 네, 메시지가 뜨죠. 그러면은 열고 여기 넣어주시면 돼요. 넣고 걸어주시고 닫고 동작 완료 버튼 누르고 시작 버튼 누르면 시작이 돼요.
어, 이 안에 들어가, 돌아갑니다. 드럼을 그냥 넣는 거구나.
네네.
여러분 지금 홈 로스팅하는 장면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소리가 그 진짜 그렇게 크지 않네요.
아직까지는 냄새도 안 나고,
이 정도 가까이 가야 나요. 온도가 예를 들어 너무 많이 올라갔을 때 뭐 자동으로 꺼지고 이런 기능이 있나요?
어, 이게 사전 설정을 해놓는 이유가 더 이상 온도가 올라가기 전에 자동으로 꺼져서 그렇게 문제는 없어요.
아,
장갑을 슬슬 이제 끼겠습니다. 좀 있으면은 이제 일 차 팝이 터질 거예요.
색깔이라든지 이런 게 좀 잘 보이지는 않네요.
네, 잘 보이진 않아요. 그래서 감으로 해야 되는 그런 단점이 좀 있어요.
네. 음, 타닥타닥 소리 나네요. 팝콘 터지듯이.
야, 소리가 이제 나죠? 이제 나기 시작하면은 이제 눌러주면 돼요. 일 차 크랙 버튼.
네.
예.
지금 일 차가 이제 활발하게 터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소리가 지금.
네네. 다 터지고 휴기지 때 배출을 해볼게요. 그래서 로스팅 중지 버튼 누르면 끝나죠.
아,
예, 바로 꺼내주시고, 요거를
이야.
제품이 이쪽으로 다 떨어져요.
아, 체프 여기로 떨어지는구나.
네. 딱 백이네.
딱 백 그램 나왔어.
네. 이게 많이 볶아도 전력량이 일단 육백 와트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전기세에 대한 그렇게 큰 문제는 없어요.
네. 그러면은 이제 커피를 볶았으니까 한번
네. 네네.
Yeah, yeah.
추출을 해보는 걸로.
추출을 한번 해볼게요.
I pull up you deep on my niggas, consider it's pivotal. Trap through the app, make her clap it, though cap it. She tapping it fast. I think that she know they be cashing it. Standing six feet up, casting a shadow on niggas that talk like they bad it, but know that we doubt it. They talk far from actual. I make the way so tsunami, I dare you to paddle in. That trunk steady rattling.